통통하다.
그죠?
응. 대박.
나한테 와라. 네, 오늘은 강화도에 있는 포시즌 왔습니다. 장어 랍스터 입구. 여기는 랍스터 낚시를 하는, 할 수 있는 곳. 그리고 딱 들어오면 여기 지형들을 볼 수 있어요. 어, 어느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야 되는지 이렇게 볼 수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물고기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와우! 지대로구만. 잠깐만 먹고 방송 시작하려고 먹을 때 켰습니다. 음?
안 들어가지. 그치?
음. 맛있다. 불어도 맛있네.
음, 컵라면보다
아, 실하구만. <laughs> 싫어.
통통하다.
그죠?
응.
삼 번은 이제 세 번째로 일 번 뽑은 사람이 자기가 앉고 싶은 자리.
오, 진짜?
좋은 자리.
한 번도요?
어, 나는 십사 번이니까 안 좋은 거네.
일 번 앉은 다음 이 번이 그 다음에 이제.
십사 번이야. 네, 좋아요.
자, 이렇게 하다 보면 이 턱이 있어. 이렇게 턱이
어, 올라왔다. 이건 여기인 거예요?
아니지, 턱 바로 밑에다 내려놔야지.
다시? 그럼 이렇게 그냥 냅두면 돼요?
응.
아, 그래갖고 뭔가 이렇게 끌고 가면은, 끌고 갔을 때,
왼쪽으로 끌고 가면 오른쪽으로 치고.
오른쪽으로 끌고 가면 왼쪽으로 치고.
응.
이 찌들이 이렇게 끌고 가요. 그걸 끌고 가는데 반대쪽으로 챔질을 해야 되는데 그 챔질 타이밍을 되게 잘 맞춰야 되더라고. 봐봐요. 이거를 이렇게 들어요. 그래서 얘를 봐봐요. 여기에서 들어서
그러니까 보이잖아. 아니, 정면으로 하셔야지.
이렇게 봐봐요. 이렇게 이렇게 안착됐어요.
쭉, 쭉 당겨.
앞으로. 자, 옷을 벗고 만반의 준비를 했어. 자, 이제, 이제 낚시만 하면 돼. 랍스터를 잡아서 보여드릴게요. 오늘의 목표는 세 마리.
자, 방류할게요.
아싸, 방류! 와우.
자, 캐스팅은 정면 캐스팅 하세요.
와우. 오호. 예. 잡아라! 와라. 이것도 잡는 기술이 있어요. 그, 잘 놓쳐요. 이게, 이렇게 이렇게 애가 찌가 가잖아요. 그럼 오른쪽으로 가면은 왼쪽으로 확 쳐줘야 돼요.
왔다, 왔다. 언니 왔다.
어디, 어디, 어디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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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지금 들지 말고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일어나서 쳐야 돼. 세게 쳐야 돼. 두 손으로.
채, 채, 채!
그렇지. 천천히.
왔어! 언니 왔어! 잠깐만, 언니 왔어!
그래서 큰일 나. 바로 가.
갔어? 와라. 난 잘 챌 수 있어. 한 번만 와봐. 한 번만. <laughs> 그러니까 랍스터 낚시 놀러 오세요. 너무 재밌어요. 너무 재밌어. 진짜 재밌어. 목줄이 슬로프가. 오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요, 어떡해요. 어떡해요.
자, 자, 이제 채, 빨리.
채! 왔어! <laughs> 왔어, 왔어. 어떡해요.
뭘 어떻게 가만히 있어.
뒤로 가.
어, 천천히 그냥 낚싯대만 들면 돼. 천천히. 아니, 앞으로 올리지 마요.
아, 뒤로 가.
아싸! 아싸! <laughs> 일어나서 챘어야 되네. 일어나서 챘어야 되네. 잘 챘죠? 나 진짜 잘 챘지? 완전 잘 챘지? 너무 잘 채지 않았어요? 나 너무 잘 채지 않았어요? 아싸! 예! 왔다! 언니 왔다! 채!
너무 약하게 쳤나 봐.
<laughs> 언니, 언니 세 마리 놓쳤어. 와, 또 그래도 또 몇 번 해봤다고 잘 챘다.
아이고, 참나.
<laughs>
있잖아.
어디?
잡아, 잡고.
채!
쳐!
채! 없는데요? <laughs> 힘없이 쭉 올리지 말고 챔질, 확실한 챔질. 다시 던져. 던, 너무 좋아요.
자, 오 분 있다 방류할게요.
뭐 방류 되게 많이 하네. 방류 많이 한다, 언니. 그러니까 이게 앉아서 찌만 보고 있잖아요. 찌 불을 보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잘, 잘 때 자꾸 천장에 찌가 떠다녀. 지금 찌가 계속 움직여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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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 움직이는 게 자꾸 보여요. <laughs> 어! 어!
자, 자, 잡고, 이제 잡고. 쳐야지.
쟤! 어! 나 진짜 세게 쳤는데?
아니야.
아니, 누가 이렇게 드냐고.
아. 아.
어?
세 마리 놓쳤어.
봐봐, 아직 있어.
어! 어!
가만 있어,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어!
잡고, 잡고.
잡아, 잡아.
이제 들고.
들고.
아니야, 치지 마.
하나, 자, 하나, 둘, 셋.
어, 나 진짜 세게 쳤는데. 아씨, 나 진짜 세게 쳤는데 봤어요? 와. <laughs> 뭐라고요? 뭐라고요? <laughs> 랍스터가 움직이는 속도와 방향을 예측하고 낚싯줄의 인장 강도를 고려해서 정확히 십오 점 오 도 각도로 챔질을 해야 잡을 수 있다고요? <laughs> 아, 그래서, 어! 어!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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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? 어? 왔어! 오, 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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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!
천천히, 천천히. 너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?
뒤로 가, 뒤로 가. 잡아주신대.
왔어. 와, 얘도, 와, 얘 더 크다. 와. <laughs> 두 마리. 덤앤더머라고요?
왔잖아, 왔잖아.
언니! 챔질, 챔질!
왜 또 그냥 들어? 핸드폰 빠뜨리지 말고 또.
어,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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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떻게.
세게, 세게!
세게!
천천히, 천천히 들어.
왔어! 언니 뒤로 가! 언니 뒤로 가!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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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, 너 다쳐.
<laughs>
그냥, 그냥 계속 와.
언니, 언니 한 마리, 언니 한 마리 잡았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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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왔잖아, 입질 왔잖아. 자, 세게 쳐.
아싸! 아싸!
세 마리 목표. 뒤로, 뒤로 가.
뒤로. 낚싯대를 들면
아!
엎드려.
여기 시간대가 어떻게 돼요?
주말에는 부제로 운영하고, 저 뭐야, 평일에는 자율 입장.
아,
매 시간 오십 분 입장, 오십 분 퇴장.
아, 세 시간, 네 시간?
세 시간, 네 시간.
아, 아, 재밌다. 겁나 재밌네. 어? 아! 왔어! <laughs> 어떡해!
뭘 어떻게?
왔어!
아니, 십오 도 각도라며.
아!
계엄령 발령된 줄 알았어.
아니, 개 <laughs> 봐봐요.
뭐 봐봐요, 뭐.
봐봐요. 턱 걸렸어요. 근데 왜 빠져요?
아니, 지금 네가 텐션을 떨어뜨리면 뒤집어진다니까.
어, 아, 아, 텐션 안 떨어졌는데? 어, 이상하다. 무릎 꿇으라고? <laughs> 왔어! <laughs>
기다려.
어떡해!
이제 잡고 기다려.
아씨. 진짜. 아,
하면은 너 몇 번째야?
아, 몰라. <laughs> 부장님! 부장님!
이, 이게 뭐냐, 이게.
<laughs> 어!
왔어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들어, 들어, 너도, 너도 들어.
어떡해, 어떡해.
까, 빨리 두 손 잡고 빨리 까.
아, 씨.
아니, 세게 까야지.
아, 진짜. 아, 씨. 아, 나 진짜. 아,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아, 아, 스트레스 받아요.
너 미쳐, 미치지, 너는.
<laughs> 진짜. 무릎 꿇고 손 들어야 돼. 잘못했어요. 아, 이제 재미없다. 이제 재미없다. <laughs> 너무 재밌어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사랑입니다.
오. 자리가 완전 풍성해.
애매한 언니 사랑해주세요.
우와.
날 사랑한다면 눌러주세요.